자, 그래서 아폴로니우스는 AP 대 PM이 M 대 N이다. 그러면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 그죠? 그 다음에 뭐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A1 더하기 KB1은 0 해놓고 대입하면 되고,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방정식은 A1에서 B1을 빼면 된다. 뭐 했잖아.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죠? 자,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인데, 자, 이런 거야. 이 원, A라는 원과 이 직선 위치관계 안 만나죠? 네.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나고 두 점에서 만나고가 있죠. 그치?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이 A라는 원이 있고 L이라는 직선이 있는데 L이라는 직선을 A에다 집어넣어가지고 판별식 D가 0보다 크면 두 점이고 0이면 한 점이고 0보다 작으면 안 만난다라고 할 수 있어. 그치? 실제로 여러분들 개념 원리에도 나와 있고 여러분 교과서에도 이렇게 푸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하진 않아. 실전에서는. 이게 숫자 숫자일 때는 이게 좀 쉽게 할 수 있는데 이 직선이 막 문자거나 여기에 막 A, B가 껴있으면 이게 정말 더러워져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중심 있잖아요. 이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이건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이게 D야. 이만큼이. 그죠? 이때 반지름은 얘잖아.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하고 R과의 관계로서 위치관계를 판단하는 거야. 이건 누가 커요? D가 커, R이 커?
T.
D가 크잖아. D가 만약에 R보다 크면은 안 만나는 거야. 그쵸? 이 점과 이 원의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D고 반지름 R로 고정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D가 R보다 크잖아. 그럼 안 만나는 거야. 봐봐. 여기 만약에 접했다고 칩시다. 그럼 이 D가 여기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D야. 그리고 이게 R이거든. 같아요. 그럼 한 점에서 만나는 거야. 이게 바로 뭐야? 접선이 되는 거야. 접선. 또는 접한다. 접한다는 건 한 점에서 만나는 걸 접한다고 해요. 알겠죠? D하고 R이 같다. 그 다음 만약에 이 직선 여기 있어. 여기 있고 중심이 여기 이게 D잖아. 이게 D잖아요. 이게 R이고. 그럼 누가 커 이건? D보다 R이 더 크잖아. 즉 D가 R보다 작잖아요. 그럼 몇 점에서 만나는 거야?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푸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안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한 점에서 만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점에서 만나. 얘일 때랑 얘일 때. 그 다음에 이 사이, 이 안에서부터는 계속해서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고. 다시 얘보다 멀어지면 안 만나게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의 위치 관계로 푼다. 아유, 뭐야 이거.
나만 물렸니? 세 개인데? 하나, 둘, 셋. 이거 뭐지 순식간에? 갑자기? 너도 물렸냐?
아니,
네 개인가? 여기도 물렸나? 이거 막 갑자기 순식간에 이렇게 됐어.
목이 안 보이는데.
갑자기 이렇게 됐어, 갑자기. 뭐지? 아, 어이가 없네. 끝났어요. 13번. X제곱, 1세 13번 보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2하고 y는 x 플러스 k하고 위치관계를 말하래. 그러면 중심이 얼마? 0,0이고 반지름이 2잖아요. 그치? 얘는 넘어가면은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이고 얘랑 0,0 사이 위치관계를 보자 이거야. 이해됐지? 네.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루트 얼마분의 2분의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절대값 0, 0, k 가 얼마일 때? 루트 2일 때, 즉 k가 절대값 k가 얼마일 때? 2일 때는 즉 k가 얼마? 2하고 마이너스 2일 때 한 점에서 만나는 거예요. 그렇지? 그럼 만약 얘가 작어, 얘가 작고 얘가 커. 그러면은 절대값 k가 얼마냐? 2보다 작잖아, 그지? 그럼 k는 얼마요? 마이너스 2에서 2일 때까지. 그럼 누가 크다고? 반지름이 크기 때문에 반지름이 d보다 크다. 아니, 반지름이 d보다 크다고. 그러니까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는 거야. 이게 두 점에서 만나는 범위래. 됐냐? 그리고 이제 여기보다 멀어지면은 즉 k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또는 k가 2보다 크면은 안 만나게 되는 거죠. 인정? 이렇게 푸는 거야. 물론 여기서 풀이 두 가지 나와 있지. 대입해서 뭐 판별식으로 풀면 그 다음에 다른 풀이가 있는데 사실은 이 풀이가 더 정확한 풀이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다. 알겠죠? 근데 이제 문제에서 판별식 대입해서 풀어라 하면 그 빈칸 넣을 때는 그냥 그렇게 하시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알겠냐? 아, 진짜 알겠어. 모르겠어. 빨리 얘기해.
알겠어요.
진짜 모르겠어?
아니, 알겠어요.
아니 어떤 걸 모르겠어요.
아니, 알겠다고요.
왜 몰라 이거를.
아니, 알겠다고요.
어째서. 봐봐요. 14번. 현애길이 또 나왔네. 14번. X 플러스 1의 제곱 불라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아유 간지러 미치겠네. 야, 이게 뭐냐 진짜. 벌레인가? 무슨 벌레가 있어 갑자기?
쌤 몸에 기어다니는
시간 돼서 나온 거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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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보이냐?
모기 같은데요.
아니 갑자기 이게 생겼어.
아, 저도 그럴 때 있긴 해요.
여기도 봐봐. 두드러기인가?
아니, 두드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 같아요. 네, 장난이에요.
너 모기야? 별명이 모기야?
네.
모기가 뭐야?
네?
Mosquito?
<laughs>
Mosquito 같은 그저 매니저. 알아?
네? 아니요.
옛날 DOC 중간 랩 나오는 거야. 모스키토 같은 그저 매니저. 모기 같은 매니저.
아, 근데 9시에 딱 끝내주시면 안 돼요?
DOC.
아, 진짜 너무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자, 볼게요. 자, 여기서 이거와 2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0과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 구하래. 됐냐? 걸렸죠. 이거 원이잖아. 얼마? 마이너스 1,1이고 반지름이 루트 8. 의도적으로 많이 그리란 말이야. 얘가 이 길이죠, 대충. 됐냐? 이 현의 길이가 루트 8, 즉 2루트 1이에요. 뭐 구하랴? 현의 길이 구하래. 어이? 아이고. 반지름이 2루트 2. 이게 2루트 2라고. 됐냐? 또 나왔잖아. 이 중심과 이 직선 사이 거리! 피타고라스! 됐냐?
야, 건아.
이 중심 얼만데? 마이너스 1,1이잖아요.
왜 이것도 풀어줬어, 쌤이?
이 중심과 이 직선 사이 거리니까 루트 얼마분의 5분의 마이너스 2 블라 1 마이너스 4거든.
92쪽.
루트 5분의 얼마요?
아닐걸?
5니까 루트 5네. 뭐라고?
여긴 안 풀어줬어.
루트 5 얘가. 그럼 이게 피타고라스니까는 루트 8에서 루트 5 빼니까 루트 3이고 2배니까 2루트 3 이렇게 계속 피타고라스 정리만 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P 3,2에서 원 무슨 원? X제곱 플라 y제곱 플라 4x 마이너스 플러스 2y 플러스 1은 0의 근 접점 얘를 t라고 할 때 얘가 P, PT, PT의 길이를 구하세요. 걸렸죠? 이 원 밖에 한 점에서 지나는 선 반지름하고 수직 너와 너 점과 점 사이의 거리 또 피타고라스야. 또 피타고라스. 그럼 중심 찾아야겠는데 마이너스 2, 자, 그래 봐. X 플러스 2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 넘어가면 이게 지금 r이냐? 아, 1이네. 얼마야? 마이너스 1 플러스 4 플러스 1이니까 4가 됩니다. 중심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되고 반지름 얼마가 돼? 2가 돼요. 얘가 뭐가 된다? 2가 된다. 우리가 구하는 건 얘거든. 또 피타고라스거든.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 구할 수 있죠. 됐냐? 자, 루트 3 빼기 빼기 2의 제곱 25, 2 빼기 빼기 1의 제곱 9. 루트 얼마요? 34가 되겠죠. 자, 피타고라스 정리니까 루트 34의 제곱 34에서 루트 2의 제곱 4를 빼니까 루트 30이 우리가 구하는 PT의 길이가 된다. 됐냐? 예, 이제 마지막. 이런 건 그냥 하면 된다고. 뭐 나온다고?
아니요, 하는데 너무 배고파서.
근데 이게 그래요. 자, 제일 중요한 거 별표 치시고 이제 필수 예제 16번 이 개념이 제일 중요한 개념이다. 원에 보면 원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얘가. 자, 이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자, 이 원과 이 직선이 밖에 있다고 칠게요. 이 점은요, 이 원 위를 왔다리 갔다 돼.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이런 데 있을 수 있어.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이거거든. 수직으로 만났을 때가 거리야, 이 길이. 여기 있어 이거. 이런 데 있어 이런 거. 이런 데 있어 이런 거. 이해됐죠? 무수히 많은 야이
방금 딱 한 번 눈 돌렸어요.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바로 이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됩니다. 그랬을 때 최소값은 어디냐면은, 자, 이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이 있다고 칠게. 이 선을 여기가 제일 짧고 여기 있을 때가 제일 길게 돼요. 당연하겠지? 네. 그래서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 D라고 하고, 이게 뭐요? 반지름이라고 하면 D에서 R을 뺄 때가 제일 짧아요. 최소값. 그 다음에 이 D에다가 R을 더할 때가 최대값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원과 이 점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 최대값도 마찬가지입니다. 얘가 여기 있으면 이거, 여기 있으면 이거, 여기 있으면 이거, 여기 있으면 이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가장 짧은 거는 이 직선이 중심을 지났을 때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하면 D에서 R을 뺄 때가 최소값, D에서 R을 더할 때가 최대값이 된다. 자, 이 원 위에 한 점이 있고 이 직선 A와 B라는 점이 있을 때 이 원에 있는 점을 우리가 P라고 했을 때 ABP의 넓이의 최소값, ABP의 넓이의 최대값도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중심을 지났을 때 여기 있을 때가 넓이는 최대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고정 밑변이고 여기 있을 때는 이게 높이, 이게 높이, 여기 있을 때는 이게 높이, 여기 있을 때는 이게 높이. 당연히 이럴 때가 길이가 제일 크겠죠, 높이가. 따라서 높이도 마찬가지로 D에서 R을 뺀 게 최소값, D에서 R을 더했을 때가 최대값이 돼서 이딴 식으로 했을 때 이 넓이가 최대가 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활용하는 거야. 포인트가 뭐라고? D 빼기 R이 최소값, D 더하기 R이 최소값, D 빼기 R이 최소, D 더하기 R이 뭐요? 최대가 된다라는 거죠. 아시냐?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는 걸로 하고 넘겨라. 여기까지 일단 할 겁니다. 오늘은 원은. 네. 자, 이제 아까 명제 다른 사람들은 풀다가 안 풀었고 이제 점프 질문.